저한테 왜 그랬어요? 말해봐요. 무슨 말이든지 좀 해봐!
크루 원 인간입니다. 전기실부터 가보겠습니다. 관리실에도 미션이 있는데 식당이랑 가깝다고 좀비가 자꾸 찾아와요. 아우 깜짝이야. 어, 좀비인 줄 알았잖아. 전기실 끝냈고 다른 데 가봅시다. 아직까지 평화로운데요. 미션이 어디 있나? 보안실 가봅시다. 친구가 먼저 와 있었네요. 좀비 못 봤니 친구야? 임무 쉽게 끝내고 다음은 보호막이네요. 어! 좀비다! 갔나?
까까꿍.
나온다! 튀어! 야! 놀랬잖아! 소리 좀 내고 다녀. 이렇게 저는 인간이에요. 해치지 않아요. 물지도 않아요.
세상에 나쁜 개는 없다.
여기도 아니야. 잘못 왔어. 그럼 돌아갑시다. 아! 좀비! 어? 이거 뭐지? 이런! 다시 내려왔어. 어쩐지 이상하다 했어요. 어? 이거 뭐지? 안 보이나?
Nope.
아니지, 안 보이면 여기 있을 리가 없잖아. 뭐야, 감금된 거야 이거. 가지고 놀고 있어. 뭐야 이게.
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
이게 뭐야 이게 뭐야 이게 뭐야 이게 뭐야 이게 뭐야 이건 멍멍이.
저한테 왜 그랬어요?
넌 나에게 모욕감을 줬어.
아니, 그런 거 말고 진짜 이유를 말해봐요. 말해봐요. 저 진짜 생각 많이 해봤는데 저 정말 모르겠거든요. 말해봐요. 무슨 말이든지 좀 해봐!
I'm sorry.
진작에 풀어줄 것이지. 근데 초록이 진짜 왜 그런 걸까요? 어? 인간이 승리했습니다. 감금되어 있는 동안 인간편이 미션 다 했나 봅니다. 크루 원 또 인간입니다. 자, 십 초 다 되기 전에 빨랑 고고! 이번에는 의무실 먼저. 정목기 선생님 잘 봐주세요.
시간이 없어.
갑자기 무슨 소리예요?
약속을 지켜라.
뭔 약속?
나쁜 환자에겐 불주사 뿅!
너니?
뭐야 여기 이상해. 딴 데 갑시다.
카드 미션! 추파 카브라! 오, 한 번에 성공했어요. 아니, 인간들이 단체로? 좀비인가? 뭐야! 위에 좀비왕 있었네! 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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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튀어! 도망가기 성공했고요. 친구, 이쪽에는 좀비 없니? 없나 보네요. 계속 가봅시다. 아까 여기서 이상한 애 만났었는데 또 안 오겠죠? 보호막 설치 성공! 그럼 이제 다음 미션을 향했어.
Go, go, go! Let's move.
좀비 없어야 되는데. 와, 거기 숨어서 기다리고 있네요.
까꿍.
따라온다! 거기로 가면 안 되는데 친구. 내 명복을 빌어줄게.
Surprise!
좀비가 왜 이리 많아? 이제 눈치채고 따라온다.
Run.
달려! 어휴, 따돌렸네요. 친구야, 너도 살아있었구나. 전기실에 없어야 되는데. 으아! 뭐야! 못 봤네, 못 봤어. 빨리빨리 미션 해야 돼요. 빨리 빨리 전선을 잇자. 오케이, 성공! 하나 더. 이건 쉬운 거.
좋아 좋아.
이제 위쪽으로 가볼게요.
Go, go, go!
좀비야, 딴 데가 있거라.
Nope.
와, 이걸 사네? 근데 다시 따라오잖아? 오, 따돌렸어요. 미션 수행합시다. 맨날 전기선만 끌어먹는 좀비. 오케이, 성공! 이제 왼쪽으로 가봅시다. 이쪽에 미션이 많네요. 자, 얼른 합시다. 금세 처리하고 내려갑니다. 이제 한 개만 더 하면 승리해요.
까꿍.
아이, 뭐야 이게. 아깝네요. 어? 근데 왜 승리지?
Bye, have a great time.
구독하기, 좋아요 꾹꾹 눌러줘요. 빠이빠이.